아니,
난 못 먹어. <laughs> 너무 매워.
네가 넣었잖아. 네가 넣었잖아. 씨.
어서와.
순서 뭘로 정할 건데?
가위바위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로 1등이 다 정해주게 하시죠.
1등이 다 정해주기 어때? 근데 선은 선도 긋기 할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자, 1번부터 갈게요.
다라다라다라다라다.
하나, 둘, 셋.
자, 지존 동현이의 소스는 와사비.
그냥
지훈이의 이제 소스는 야!
뭐야? 아이, 그래, 괜찮네. 2단계 불닭. 뭐야, 얘가 제일 나은데?
저 무 좀 사오면 안 돼요?
<laughs> 이게 뭐야? 아니야, 이거 뭐야?
가위바위보 이기셨는데 넣어주셔야죠.
아, 나 잠깐만 소시지 빼놔야겠다.
여기다 넣으실 거죠?
네.
제가 잡고 있겠습니다.
아니 새 거네 새 거.
와.
두 바퀴잖아.
네, 두 바퀴.
<laughs>
두 바퀴.
두 바퀴. 저 이러고 잡고 있을게요.
요렇게 두 바퀴, 그치? 크게 두 바퀴.
아, 맘대로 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이게 잘 안 나와서 아이씨 이거 너무 안 나와서 한 바퀴 두 바퀴, 그치?
한 바퀴.
와, 씨.
와. 와.
야, 이거 불닭에 그냥 들어가는 숫자 아니야?
형 이거 빨리 섞어봐. 이거 나랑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역시 3은 괜찮아.
왜 불닭 맛이 나지? <laughs>
매운데 와사비의 그
오, 야, 오, 오, 씨, 냄새.
아, 잠깐만.
오, 오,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오.
오 이거
뭐야, 왜 횟집 냄새가 나요, 옆에서? 옆집이 횟집이었네.
와 여기 초밥집인데 초밥집?
<laughs> 아니, 젓가락에 끼는 걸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매워, 씨. <laughs> 내가 지존인 거 아니야, 지금? 뭔가 이상한데?
아니
아, 손가락에 불닭 소스.
아우.
야, 코로 올라오네.
<laughs> 저 옆에 횟집이신 것 같은데 횟집 오픈했나요?
맛있어?
매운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어, 그래?
아, 그래?
응. 너무 매운데 근데?
먹을만 하신가 봐요.
내가 평소에 와사비를 좋아해가지고.
3단계.
와, 와사비는
근데 와사비 괜찮잖아. 근데 나름 나쁘지 않아.
이거 근데 진짜 이런 신메뉴 만들어도 되겠는데?
아 근데 진짜 맵다.
카레야?
진짜 맵다니까?
<laughs>
어때요?
아니, 하나도 안 매운데?
<laughs>
하나도 안 매워?
안 매운 거 맞아요?
왜 이렇게 태연해 둘 다?
야, 저거 안, 저 개매워. 아.
<laughs> 맞잖아. 내가 제일 맵다니까.
이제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매워 씨.
맛있게. <laughs> 아까부터 맛있게 먹고 있었어. 매워서 그렇지. 혀가 마비될 것 같아 이러다가.
아, 삐꾸 사장님 죄송합니다.
아, 콧물 나오는데요?
확실히 카레가 맛있긴 맛있어.
원래 빨리 드시잖아요. 왜 이렇게 천천히 드세요 오늘따라?
예? 너무 매워요.
<laughs>
와,
근데 뭐 계속 먹으니까 맛있네요.
나왔다, 허세.
<laughs> 왜 분명 여기서는 내가 제일 편했는데 저기 가서 제일 힘들어서 입고야 지금.
2단계가 이렇게 매워질 수도 있구나.
근데 맛은 있어 진짜.
아, 치킨 진짜 맛있어. 어우, 나 휴지 좀 가져올게.
아, 입술 진정 좀 시켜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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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매워.
<laughs> 너무 매워. 왜? 아, 매워, 어디야?
내 씨, 와사비 더 넣었지.
아니, 왜 안 넣었어?
와사비 더 넣었지.
안 넣었어.
야, 이씨, 와사비 더 넣었지.
안 넣었어.
아니야? 아, 뭉친 거 먹었나?
안 넣었어. 뭉친 거 먹은 거겠지.
아씨.
왜 이래?
먹고. <laughs> 아, 야, 씨, 칼 묻은 거였어.
아씨 왜 족발기를 보고 있냐? <laughs> 나갔다 오니까 씨 케첩 뿌려놓은 거 같아. 더 넣은 거 아니지? 아, 더 넣었네 씨. 양아치냐? 아, 불닭 더 진해졌어. 토마토 그 리조?
<laughs> 말을 못해.
아니 깍두기가 안 매워. 아무 맛도 안 나. 동치미인 줄 알았어. 아, 목젖이 너무 아파 씨. <laughs> 목젖이 너무 아파. 아, 배 아파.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차박 두 개 다 있어? <laughs> 뭐 하는 게 매고?
난 못 먹어. <laughs> 너 너무 매워.
네가 넣었잖아. 네가 넣었잖아 씨.
야, 혀가 너무 아파.
목젖 아프다니까?
잘 먹는다. 야, 너 얼굴이 거의 소스 색깔인데?
혼자 도전하는 건가?
<laughs> 단편전 찍어도 되겠어?
아, 너무.
야, 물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불러.
잘 먹네.
버려? 네, 여기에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뭐죠?
여기가 2단계고요.
아, 그래?
제가 3단계고요. 지존자 거야, 지존이야.
진짜 이상하더라. 진짜 이상하더라.
저는 이제 뭐 기본 카레에 와사비 조금 넣다 보니까 굉장히 궁합이.
와사비를 좀 제가 넣는 거에 반만 넣으면은 괜찮다는 거? 그 이상은 좀 과하고 저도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맵긴 한데. 지존 어떠셨어요 오늘?
지존은 절대 먹지 마.